바뀌었어요. 그렇죠? 이게 또 연세랑 상관없이 조절하는 능력이나 소리를 낼 때 이 능력은 또 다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약간 이거는 약간의 묘한 고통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될 때 이 묘한 통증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견뎌주셔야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늘려가시는데요. 제일 좋은건 뭐냐면 방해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방해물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움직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움직이면 운동에너지로 공기가 쓰이거든요. 근데 호흡을 해야 되는데 소리를 내야 되는데 공기가 쓰이잖아요. 얘가 이렇게 분산되면서 뺏겨요. 방해를 해요. 그래서 그냥 안녕하세요 앉아서 했을 때랑 이렇게 움직이면서 안녕하세요 했을 때랑 달라요. 큰 소리 안 하셔도 되니까 습관적으로 걸어 다니시면서 하기를 저는 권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버스 정류장에서 집에 오는 길, 그 사이에 나는 맨날 해야지? 그럼 하루에 최소한 2번은 할 수 있어요. 그쵸? 나갈 때, 올 때. 그냥 이걸 습관처럼 하세요. 그래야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호흡량이 길어지고, 호흡량이 길어지면요, 감정 전달하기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방송하는 친구들은 특히 더 이걸 많이 권해요. 특히 다니면서 런닝하면서 이렇게.